화장실은 아니고 살짝 울리죠. 엄마 방에 왔습니다. 엄마 방에서 앞머리라고 할 거예요. 아무도 없어서 크게 말씀 드릴 수 있는데 울려가지고 조금 시끄러울까봐 조금 양해 부탁드릴게요. 미 자꾸 이렇게 옆으로 가지 무섭게. 응. 아, 이게 움직이는 게 아니야. 무서운 영화는 되게 좋아하는데 겁이 되게 많아요. 이렇게 미니 꼬대기로 앞머리를 쭉 펴줍니다. 이렇게. 그래서 잡아줘. 그러면은 이 뽕이 조금 풀리거든요. 이런 식으로. 아시겠어요? 아시겠어요? 이 무슨 말 듣지? 아시겠어요? 저는 뽕이 확실하게 들어간 앞머리는 별로 안 좋아하고 살짝 들어가 있는 그래서 눈이 안 찔릴 정도의 앞머리의 뽕을 좋아해서 그리고 이번에 약간 이렇게 풀뱅 내신 분들이 너무 이쁘시더라고 그래가지고 따라 하려고 저 원래 한 가닥 있거든요 한 가닥 앞머리로 되게 유명해 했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막 야너 앞머리 탈모 있어? 막 이런 얘기를 들었었거든요. <laughs> 그때는 그게 뭔가 이쁜것 같고 뭔가 그게 더 그게 더막내 얼굴을 살려주는 것 같고 그랬는데 이번에 풀뱅이 너무 하고 싶어서 하게 됐습니다. 약간 이런 식 줄줍니다 뒷머리는 주체가 안되기 때문에 그냥 묶어줄 겁니다. <laughs> 그리고 살짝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제 옷을 입고 준비를 끝마친 상태로 봅시다 봅시다 보, 볼게요 오늘은 머리를 그냥 위로 딸랑 묶어볼 예정입니다 옷은 위에 이렇게 그냥 입고요 밑에는 이렇게 입었습니다 이쁘게 이렇게. 아, 입을려 했는데 이쁘게 입으려고 했는데 아직 옷 정리가 안돼서 그냥 위에 있는 옷을 꺼내서 입었습니다. 머리는 그냥 똥머리라고 싶었지만 똥머리가 이쁘게 안될것 같은 thank you I'm going t 이이 o r k for me, small motor now. I'm g 다 i n g to answer y o 이렇게 w n 머리 g 이렇게. 하 t 오늘 e t a 드윗미 영상은 끝이 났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그리고 저는 이 영상에 이어서 다이어트 영상을 찍을 건데, 다이어트 영상이 아마 먼저 올라갈 것 같아요. 그래서 다이어트 영상 찍고 이 영상을 보시게 될 거예요. 그러면 이만 가보겠습니다. 안녕. 재밌게 봐주세요.